6월 21일 매수 신호가 나왔던 종목이 있었습니다. 바로 코오롱인더라는 종목입니다. 당시 46,000원에 추천을 하였는데 현재 51,500원으로 상승한 상태이죠. 실적이 뒷받침되고 재무적으로나 산업 트렌드나 빠질 것 없는 종목이었습니다. 물론 현재도 변함없는 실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주가가 더 오를 자리가 많이 남아있다 보니 이렇게 영상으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코오롱인더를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그럼 시작하죠. 먼저 코오롱인더의 기술적 분석입니다. 주가가 매물대보다 위에 있으며 지갑 역시 영선보다 위에 있기 때문에 상승 추세가 맞습니다. 코오롱인더의 재무제표입니다. 2023년을 기점으로 영업이익이 바닥을 찍었으며 점차 회복하는 모양새를 갖추고 있습니다. 2024년부터 퀀텀 점프를 하는 것으로 컨센서스에서 확인할 수 있죠. 코오롱인더의 적정 주가는 85,000원으로 분석됩니다. 현재가 대비 65% 이상 상승 가능한 자리입니다. 코오롱인더의 수급입니다. 외인의 매수세가 한창 진행 중이며 보유율 또한 높아지고 있습니다. 코오롱인더스트리가 올해 3분기에 필름 사업부 적자 축소로 전 분기보다 개선된 영업실적을 거둘 것이라고 전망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코오롱인더의 2분기 영업이익 658억 원은 시장 기대치에 부합했었죠. 이는 코오롱 글로텍 판매량 증가 등의 영향 덕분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3분기 예상 영업이익은 422억 원으로 직전 추정치보다 20% 늘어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 까닭은 필름 사업부 가동률 최적화로 적자가 축소되고 하반기 광케이블용 수요가 견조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아울러 올해 말 아라미드 더블업 증설 완공과 화학 부문 실적 개선 등의 영향으로 내년 영업이익 2,758억 원도 올해보다 50.5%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실적은 달러 차트가 저점을 찍을 때까지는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코오롱인더는 기술적으로 아직도 주가가 바닥권입니다. 수급 역시 나쁘지 않으며 향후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 또한 아직 주가에 반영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저평가 메리트가 느껴지시나요? 향후 65% 이상 상승할 코오롱인더에 대한 머니브리핑의 투자 의견은 강력 매수입니다. 3분기를 빛낼 종목으로 코오롱인더를 다시 한번 분석해보았습니다. 눌림목에 적절히 매수하셔서 풍족한 계좌를 맞이하는 구독자님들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